안녕하세요. 황회장TV의 황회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9시 좀 넘어서 나와서 지금 오전 9시 40분 정도 됐는데 지금 방금 이제 물건을 다 꺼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온도는 좀 낮은데 바람이 안 불어서 장사를 좀 될 것 같습니다. 바람이 부는 날이 장사하기가 힘들어요. 사람들이 일단 나오질 않기 때문에, 그리고 또 나와도 다 고개 숙이고 다니고 이래서 장사하기가 힘든데 오늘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깔아놨고, 여기 제가 또 음악도 이렇게 틀어놨고, 그래서 음악을 틀어놓으니까 시간이 잘 가요. 예, 여기도 이렇게 제가 다 해놨지 않습니까? 자, 여기도 사무실. 어제도 이제 어떤 분이 그 자기 가게 앞에다가 양말 매대를 좀 놓고 팔았으면 하시는 분이 전화가 왔었는데, 뭐 그런 분들도 전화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. 이게 가게가 있는 사람들은 더 좋죠. 왜냐면 겨울에도 팔 수 있으니까. 노점은 겨울에 장사하기 힘들거든요. 근데 자기 가게 앞에는 겨울에 매대 좀 놓고 또 손님 유인용으로도 좋고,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팔면서 일 보기도 좋고 일석이조죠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또 적극적으로 제가 추천합니다. 예, 그래서 요렇게 오늘도 정리를 다 해놨습니다. 자, 오늘도 다 대박 나시고, 또 양말 노점이나 뭐 창업 아니면은 도소매 아니면은 투잡 쓰리잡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 저한테 상담 받으시고, 또 여기 제가 하는 요 위치에 또 놀러 오셔서 한번 보시고 그렇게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